진아와 탁발승. 거리의 아함경. 제육 편 거짓말쟁이 정치인. 일. 국회의사당 앞에서. 현각과 진아가 국회의사당 앞 드넓은 광장을 지나가고 있을 때 한 무리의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있었다. 한 중년 남성이 기자들에게 둘러싸여 기자회견을 하고 있었다. 그는 오십 대 초반의 국회의원 박정수였다. 저는 절대로 그런 일에 연루되지 않았습니다. 언론의 왜곡 보도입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불안함이 역력했다. 기자들의 날카로운 질문이 계속 쏟아졌다. 의원님, 그럼 이 녹음 파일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그것은, 그것은 조작된 것입니다. 기자회견이 끝나고 사람들이 흩어지자 박정수는 혼자 벤치에 앉아 머리를 감싸 안았다. 현각과 진아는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허물어진 가면. 진아가 현각의 소매를 잡아당겼다. 스승님, 저 아저씨가 무척 힘들어 보여요. 그렇군요. 다가가 볼까요? 현각이 박정수에게 다가가자 그는 경계심을 드러냈다. 누구세요? 기자인가요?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던 사람입니다. 많이 힘드신 것 같아서요. 박정수는 현각의 승복을 보고 조금 안심한 듯 했다. 스님이시군요. 하지만 저 같은 사람과는 상관이 없으시는 게 좋을 텐데 왜 그럴까요? 저는, 저는 거짓말쟁이니까요. 박정수의 목소리에는 깊은 자괴감이 섞여 있었다. 삼. 진실의 무게. 거짓말을 하셨나요? 현각의 직접적인 질문에 박정수는 당황했다. 그게, 그게, 괜찮습니다. 말씀하기 싫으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현각의 부드러운 말에 박정수는 오히려 마음이 무너졌다. 했습니다. 거짓말을 했어요. 처음에는 작은 거짓말이었는데 점점 커져서 이제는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도 모르겠어요. 진아는 박정수의 고백을 듣고 가슴이 답답했다. 자신도 어릴 때 거짓말로 곤란했던 기억이 났다. 사. 망어경의 가르침. 현각은 박정수의 이야기를 들으며 아함경의 망어경을 떠올렸다. 거짓말의 위험성과 진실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경전이었다. 정수 씨, 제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요? 네, 들어보고 싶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늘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거짓말이었습니다.
자신을 더 좋게 보이게 하려는 거짓말이었지요. 박정수는 현각의 이야기에 집중했다. 하지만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았습니다. 하나의 거짓말을 유지하려면 열 개의 거짓말이 필요했고 그 열 개를 유지하려면 백 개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마침내 그는 진실과 거짓을 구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를 믿지 않게 되었지요. 오. 거짓말의 감옥. 지금 제 상황과 똑같네요. 박정수는 쓰게 웃었다. 저도 처음에는 작은 거짓말이었어요. 공약을 지킬 수 없을 때, 실수를 인정하기 싫을 때, 그런데 이제는 거짓말의 감옥에 갇힌 것 같아요. 어떤 기분이신가요? 무서워요. 진실을 말하면 모든 게 무너질 것 같고, 거짓말을 계속하면 제 영혼이 썩어갈 것 같고. 진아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저씨, 왜 처음에 거짓말을 하셨어요? 박정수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인정받고 싶었어요. 사람들이 저를 유능하고 완벽한 사람으로 봐주기를 원했거든요. 육. 진실의 용기. 현각은 망어경의 핵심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망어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거짓말은 자신을 지키려는 두려움에서 나오지만 결국 자신을 파괴한다. 지금 정수 씨가 경험하고 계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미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는데 진실을 말하세요. 현각의 단순한 답에 박정수는 놀랐다. 그럼 제 정치 생명은 끝나요. 사람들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삶일까요? 칠. 내면의 갈등. 스님, 저는 정치인이에요. 진실만 말하면서 정치를 할 수 있을까요? 박정수의 질문에 현각은 깊이 생각해 보았다. 정치에서 진실이 어려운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거짓말을 정당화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실행할 수 없는 것은 말하지 마세요. 하지만 말하는 것은 진실이어야 합니다. 진아가 거들었다. 저도 어릴 때 거짓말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거짓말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웠거든요. 진실을 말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팔. 진실의 실천. 며칠 후 박정수는 현각과 진아를 다시 찾아왔다.
그의 표정에는 결심이 서 있었다. 스님, 진아야, 결정했어요. 진실을 말하기로 했어요. 정말요? 네. 무서웠지만 이대로는 더 이상 살 수 없겠더라고요. 매일 밤 잠 못 이루고 거울을 보기도 싫고. 현각은 박정수의 결심을 보며 기뻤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망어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진실은 처음에는 아프지만 결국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구. 용기 있는 고백. 다음 주 박정수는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번에는 달랐다. 국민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제가 거짓말을 했습니다. 제 잘못을 인정하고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자들은 놀랐다. 보통 정치인들이 끝까지 부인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다. 저는 지난 몇 년간 여러 거짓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거짓말이었지만 점점 커져서 저 자신도 진실을 잃어버렸습니다. 현각과 진아는 티비로 박정수의 기자회견을 지켜보았다. 용기 있는 분이네요. 네, 스승님. 정말 대단해요. 십. 예상치 못한 반응. 박정수의 솔직한 고백은 예상과 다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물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의 용기를 인정하는 사람들도 많았다. 적어도 거짓말을 인정하고 사과한 것은 평가할 만하다. 다른 정치인들도 이런 용기를 가져야 한다. 박정수는 현각에게 연락했다. 스님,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진실을 말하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저를 더 믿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진실의 힘입니다. 십일. 새로운 정치. 박정수는 그날 이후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했다. 의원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송하지만 충분히 공부하지 못했습니다. 답변을 위해 시간을 주시면 정확한 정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해하던 기자들도 점점 그의 정직함을 인정하기 시작했다. 십이. 진실한 정치인. 몇 달 후 박정수는 현각과 진아를 자신의 사무실로 초대했다. 스님, 진아야, 정말 고마워요. 두 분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거짓말의 감옥에 갇혀 있었을 거예요. 정수 씨가 용기를 낸 것입니다. 진실을 말하니까 일이 훨씬 쉬워졌어요. 기억할 것도 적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니까 마음도 편하고. 진아가 물었다. 지지율은 어떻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떨어졌어요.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올라갔어요. 사람들이 정직한 정치인을 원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십삼. 망어경의 실현.
정수 씨, 이제 다른 정치인들에게도 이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요? 현각의 제안에 박정수는 눈을 반짝였다. 어떻게요? 솔직한 정치 문화를 만들어 보세요. 정치인들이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고 실수는 인정하고 약속은 지킬 수 있는 것만 하는 문화 말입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동료들과 함께 정직한 정치인 모임을 만들어 볼까요? 진아도 박수를 쳤다. 와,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십사. 진실의 전파. 박정수는 뜻을 같이 하는 정치인들과 함께 정직한 정치 실천 모임을 만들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은 원칙을 세웠다. 첫째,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한다. 둘째, 실수했을 때는 솔직히 인정한다. 셋째, 지킬 수 없는 약속은 하지 않는다. 처음에는 몇 명에 불과했지만 점점 많은 정치인들이 동참하기 시작했다. 국민들의 반응도 좋았다. 정치인들이 이렇게 솔직할 수도 있구나. 적어도 이 사람들은 믿을 수 있겠다. 십오. 변화의 물결. 일 년 후 정직한 정치 문화는 작은 변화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다른 정치인들도 더 신중하게 말하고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하기 시작했다. 박정수는 현각과 진아를 다시 만났다. 스님, 진아야, 정말 신기해요. 제가 변하니까 주변도 같이 변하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망어경에서 말하는 진실의 전염성입니다. 한 사람의 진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십육. 춤으로 표현하는 진실. 어느 날 진아는 박정수를 위해 특별한 춤을 추었다. 그것은 거짓에서 진실로 변화하는 과정을 표현한 춤이었다. 처음에는 어둡고 복잡한 움직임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밝고 자유로운 움직임으로 변해갔다. 진아야, 정말 아름다운 춤이다. 내 마음의 변화를 그대로 표현한 것 같아. 아저씨의 용기가 저에게 영감을 준 거예요. 박정수는 진아의 춤을 보며 자신의 변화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십칠. 진실의 선물. 박정수는 현각과 진아에게 선물을 주었다. 이거 받아주세요. 제가 처음으로 완전히 진실한 마음으로 쓴 법안이에요. 무슨 법안인가요? 정치인 윤리 강화법이에요. 거짓말을 한 정치인에게는 더 엄격한 처벌을 하고 반대로 실수를 솔직히 인정한 정치인에게는 관용을 베푸는 내용이에요. 현각은 그 법안을 보며 감동했다. 정말 의미 있는 법안이네요. 십팔. 새로운 시대. 몇 년이 지나자 한국 정치에는 작지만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다. 정치인들이 더 신중하게 말하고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하기 시작했다.
박정수는 그 변화의 중심에 있었다. 정수 씨, 정말 대단한 변화를 만드셨네요. 혼자서는 불가능했을 거예요. 많은 사람이 함께 해주었기 때문에 비로소 가능했던 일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스님과 진아가 저에게 용기를 주었기 때문이에요. 십구. 마음의 평화. 스님, 이제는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어요. 거짓말로 인한 불안과 두려움이 어느 순간에 말끔히 사라졌거든요. 박정수의 말에 현각은 미소를 지었다. 그것이 바로 망어경에서 말하는 진실의 축복입니다. 진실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앞으로도 계속 진실하게 살겠어요. 아무리 어려워도 거짓말은 하지 않을 거예요. 진아도 고개를 끄덕였다. 아저씨를 보니까 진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겠어요. 이십. 진실의 유산. 현각과 진아가 다시 여행을 떠나는 날, 박정수와 정직한 정치 실천 모임 회원들이 모두 나와서 배웅했다. 스님, 진아야, 정말 고마웠어요. 저희가 배운 것을 후배 정치인들에게도 전수하겠어요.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진실의 씨앗이 계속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스승님, 정치인 아저씨들이 정말 많이 변했네요. 네, 한 사람의 용기가 전체를 바꾸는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 좋은 사례입니다. 떠나가는 길에서 현각은 생각했다. 망어경의 가르침이 현실에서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니. 진실의 힘은 정말 위대했다. 박정수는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평생 진실하게 살겠다고. 그리고 그 진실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가겠다고. 거짓말은 순간의 편리함을 주지만 영원한 고통을 가져다 준다. 반면 진실은 순간의 아픔을 주지만 영원한 평화를 선사한다. 박정수의 변화는 망어경의 이 가르침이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